그거 전 세계 기계치 통틀어서 똑같 그럴 수도 있어.
아, 제발 빨리. 제발. 잠깐만.
그 자기 이야기일 수도 있어, 저게.
저거 원효도 못 쓰는 거 아니야? 지니야 티비 켜줘 했는데 지니가 못 알아먹어.
나 빡칠 뻔했다.
빡, 빡.
응?
음성, 저게 진이가 빨갛게 돼 있길래 뭐지 하고 봤더니 음성인식 꺼놓고 왜 안 되냐고 나한테 지랄.
<laughs>
그건 이제 기계, 벌써 기계치가 아니야.
기계치를 넘었어?
나보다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야, 원, 원효만 할 수도
전략가야. 자신을 속이고 남을 속이기 위해 자신조차 서- 속여버린 전략가야.
대단하군.
나보다
흠, 어, 어.
책사.
심해.
최초의 골렘. 얘들아, 골렘한텐 무슨, 무슨 칭호가 어울릴까?
골렘한텐? 바보 멍청이!
라는 속뜻이 있음.
그러게?
라는 속뜻이 있음. 아씨,
최초의 바보 멍청이?
아씨, 그거 원효한테 숙제로 내준 거란 말이야. 왜 네가 말해?
미안.
아니야.
숙제 대신해서 미안.
이거 뭐야?
괜찮아.
좀 다른데?
괜찮아. 방금 노래 듣고 있어서 아무것도 못 들렸어.
깃발 뺏기. 가까이 가서 이 키 꾹 누르고 있으면 깃발 뺏기 가능하거든. 물론 방해도 가능해. 그리고 돌아와가지고 그 버프 종류에 따라서 골라서
아니,
아, 승범,
나는 마법사다!
천년지기 마법사! 아, 찻!
법 두 개는 못하는군.
승범 피규어, 아이고, 인형 잘 봤어?
잘 보고 있어.
어, <laughs>
얘들아, 여기 깃발.
너 왜 분노 안 썼대? 먹어!
못 먹어. 나 깃발 하나 들고 있단 말이야.
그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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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넌! 빨리 가!
미래를 보았지. 이쪽으로 올 거란. 깃발이 두 개나 여기 있는데.
뒤적뒤적?
뒤적, 뒤적.
이거 깃발 먹고 어떻게 해야 돼?
깃발 먹고 가가지고 저기 종류 세 개 있지? 아무데나 꽂아.
어디?
아니, 맵이 뻔히 보이잖아. 방어력, 공격력, 시야.
여긴가?
가까이 가서 이키 꾹 누르고 있으면 꽂을 수 있어.
반대로 갔다.
흠.
적, 적팀 거에 꽂아줄 뻔했다.
아, 나 깃발 들고 있는데 누가 와, 누가 있어?
아야.
공격, 공격력 한 번 더!
그 깃발 들고 있을 때 한 대라도 맞으면은 깃발 떨구고 막 난리나.
어, 떨꿈.
어, 딸꿈.
퍽. 너희 아직도 안 꽂았어?
아니, 깃발 들고 있는데, 깃발 들고 있는 데에서 싸움터가 일어났어.
지금.
네 명이 다 있어. 깃발 들고 있는데.
왜냐면 네 깃발을 떨구기 위해서 모인 것 뿐이야.
아니, 아니, 한 명도 안 쫓아오다가 갑자기.
사람 몇 명 죽이든 상관없어. 깃발 많은 놈이 이겨.
<coughs> 살려주세요! 아!
야, 네가 그런 위치에 있으면 내가 못 살리지. 살린다. 아이씨, 나 이거 꽂아야겠다.
태어난다. <coughs> 꽂았어?
야, 나 백업.
딴 데인데?
아니, 다른 놈 백업.
어, 뭐야, 우리
나 머리 새빨,
도망가네, 이 새끼.
기지가 바로 옆에 있었잖아.
머리가 새빨개.
<clears throat>
오, 뭐야.
야,
야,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야,
야, 너, 팀킬! 이 새끼야!
야.
발차기, 찍, 찍, 발차기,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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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찍, 찍.
몸통 박치기! 아, 아.
씨벌! 죽어, 이 새끼야!
나이스.
아, 찻!
아씨, 이야 하려고 했는데.
찻! 찻!
아, 뜨거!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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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힘들어라. 아우, 한 대만 찌르면 되겠네?
야.
딱!
<laughs> 이거 하나 하겠다고.
안 돼, 저 새끼도 잡아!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때려, 때려.
나는 불가항력인 존재. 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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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씨벌, 씨벌.
아, 나 끝내준다.
개새끼가 나를 건드리냐? 저건 죽었고.
제가 공격력 높여드리겠습니다.
어머나, 안 통했네. 킥 하나 갔다. 나 갔다.
야, 저기 살린다!
나 죽었어.
난 도망칠게. Your team have two offering.
깃발 하나 어딨어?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나니 모 낙갔다.
컴온, 컴온, 컴온. 요리컴!
날 지켜.
못 지켜!
괜찮아, 시간이 된다!
디펜스! 디펜스!
야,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일. 아.
빨리 내 쪽에 있는 애 죽이고 갈게.
무리. 거기 삼 대 일이야, 넌.
안 돼! 내가 분리하다니. 좋아.
안 돼.
기력만 채, 기력만 채우고. 안 돼, 도망친다고, 저 새끼?
당연하지, 깃발 뺏었는데.
간다. 간다. 도망칠게!
아. 야.
이건 아무도 몰랐겠지, 내가 backdoor를 깔 줄은.
앙.
아, 씨발, 알았구나.
알고 있었다.
한 명 끌고 왔다.
살리기나 해, 이 새끼들아.
야.
살릴, 살릴 수가 없어.
<laughs> 살아라. <laughs> 대놓고. 살아라. 살아라.
하지마, 이 새끼들아. 부활할 거야.
그럼 이 틈을 타. Backdoor 깐다.
그리고 우리 팀 쪽으로 오는 backdoor를 내가 죽인다. 자, 우리 팀으로 오는 backdoor가 없네? 뭐지?
야. <laughs>
오케이. 하나 훔쳤군.
우리 더 남쳤다. <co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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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차!
아, 떨군 거 좋았다.
찾았다.
아차! 죽였고.
이야.
나 애들 죽이러 다닐게, 그냥.
떨, 떨구고 어디 있어?
와, 씨.
떨구고. 깃발 어디 있어? 깃발.
깃발 하나 있, 있었는데 두 명이어서 죽었다.
여기 있군. 파이어!
내 시체에 있어. 순식간에.
아차! 아! 아이씨!
으라차.
빨리 죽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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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우왕좌왕.
난 저 새끼를 죽인다! 어딨냐, 그 새끼. 여기 있군.
메테오.
솔레이드! 헛!
이야.
헛!
앙.
헛!
이야. <laughs>
헛! 헛! 헛!
메테오 오바야.
호연 죽었어?
아니? 맞서 싸우고 있지.
아, 나. 자, 오진하게 뺏는다. 인사하는 거 어떻게 하더라?
F.
인사. 깃발 먹어야지. 아이, 맛있어.
자, 여기 적, 적이랑 대치 중에 올라와 주세요.
자. 어, 어, 어. 다들 비켜! 팀 킬. <laughs>
야.
<coughs> 야, 깃발 좀 지켜봐, 우리. 호연이가 죽이러 다니고, 우리가 깃발을 지키자.
어.
나머지 둘은 모르겠지만.
야.
우와!
조져!
여기, 여기! 나 있는데!
<laughs> 개빨리 죽이네.
<laughs>
얘들아, 나 있는데! 나 있는데 깃발!
발차기! 찍! 찍! 발차기! 찍! 찍! 발차기! <laughs> 찍!
불쌍해.
<laughs> 이쪽에, 이쪽! 이쪽에도 있다!
이야. 어머나. <laughs>
난 독을 바를게! 칼에 독을 바른다! 아, 갈려간다! 찍!
이겼다.
악, 악마잖아?
유인!
아, 방금 거 짱이었다. <laughs>
존나 개새끼였다. <laughs> 전사인, 전, 전사인 척하지만 마법사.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laughs>
쟤 진짜 오른손으로 그 필살기 쓰고 왼손으로 필살기 쓰고 발로 필살기 써. 미친놈이야 저거.
한 번 말리면은 그대로
나봉꾼이.
나, <laughs> 어, 저 새끼 남봉꾼이야.
말려. 어, 이게 뭐지?
나한테로 와라 이 새끼야! 도저가!
나이스!
야, 내 쪽 이 대 일이다.
아, 말렸다.
야, 나 맞고만 있을게.
와, 미쳤다.
왜 안 막아져? 왜 안 막아져?
전사한테 털렸다. <laughs>
얘 엠블럼을 봤어야 했는데. <coughs>
요시 판 저스. 잠깐만, 얘 기술 좀 보자. 아하.
괜찮아! 이 백업을 내가 해준다!
아하.
으, 으. 야, 이 새끼 개 잘하네? 으, 죽었다. 빨리 도와줄래.
나 안 싸우고, 안 싸우고 지나갔어.
뒤통수가 아파요. 와, 미친 부활했어.
<laughs>
아.
야.
맛있죠?
야, 기사 새끼야, 내가 간다! 헛!
어, 저한테 온다고요? 와주세요.
야.
<coughs>
뽀득.
깡.
내 뒤에 온다!
아차!
내 뒤에 온다!
어?
됐다.
어! 내 깃발!
야.
내 깃발!
<laughs> 가라!
<laughs>
가라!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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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강공격 연속 세 번 내려찍기 하차! 깃발 가져가. 안 가져가? 아, 가져갔구나.
깃발 뺏기 명인.
헛! 읍!
깃발 뺏기 장인. <laughs>
아, 이 남봉꾼 새끼. 아, 아.
얘들아, 깃발 가져왔음.
양. 뽀득.
야, 남봉꾼 새끼가 날 죽였어! 으, 으.
그, 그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적팀의 깃발을 뺏어왔다.
야. <laughs> 아, 남봉꾼이다, 진짜.
승범이가, 승준이가 일 등이라는 점에서 의해서.
왜 일 등인지는 지금 보면 알 것이다.
백도킹.
세 개 다 꽂았다. 자, 죽여! <laughs> 변태. <coughs> 삼십 초만 버티면 돼.
와우.
누가 나 조, 도움 좀.
와이.
간다.
야, 여기 사원, 사원. 깃발 뺏는다.
너가 먹어.
깃발 뺏는다, 깃발.
안 돼, 내 영혼의 전투! <laughs> 아, 영혼의 싸움이었는데.
스벌 맞기만 해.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야, 얌!
잘했어!
아, 찻!
<laughs>
미친. 한 번 더 밀어!
안 돼! 여기 뚫린다! 눈, 눈, 눈!
눈 뚫림.
야! 어, 왜 안 돼?
무거워서 그래.
에이?
살쪄서 그래. 체력, 체력.
안 돼, 십 초나 걸려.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laughs>
야! <laughs>
간다.
간다.
간다. 헛!
끝까지 쫓아가. <laughs>
헛! 헛! 헛!
Backdoor king.
야, backdoor king 간다. 헛! 헛! 헛!
야! 어라?
헛!
그리고 적, 적팀에, 적팀에도 backdoor king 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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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뭔 소리야.
야, 야, 걔 한 대, 걔 한 대. 야, 얘를, 얘를 경계 표시하는데 승규는 그냥 가.
야, 빨리 때려!
<laughs>
알바 아님.
간다, 간다, 간다. 저 새끼 털, 털이범, 털이범!
잡았다!
잘했어! 야, 털이범! 야, 이 새끼도 털이범이야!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뭘 털라고, 이 새끼, 이 새끼.
Backdoor king이 갑니다.
아, 아, 야, 여기 남봉꾼! Help, help, 남봉꾼! 으.
<laughs> 뒤를 거들 뿐!
Backdoor는 거들 뿐.
야, 남봉꾼이, 그거, 잠깐만! Backdoor king, 씨발, 미친놈!
Backdoor king.
으.
고인아, 어떻게든 살아, 살아남아.
야!
내가 널 살릴 수 있어.
죽었어. 야, 그 새끼 딸피야. 한 대만 때리면 죽어. 날 살려줘.
아, 이거 사람 잡는 재미가 있네.
부활. 아, 이번 판 leveling 말렸어.
야!
그래서 leveling을 시켜줍니다.
잘 있어, 나 갈게. 깃발 들고. <laughs> 열심히 싸워. <laughs>
달려, 달려, 달려.
저기 깃발 하나 더 있어.
서포트는 내가 해준다!
하나 더 있어?
깃발 하나 더 있어, 거기에. 얼른 먹어.
아, 진짜?
어.
어디, 어디, 어디?
거기 저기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승리하는 중.
됐어. 내가 널 때렸니?
어.
가자.
많이 아프잖아. 독 걸렸으면 어떡하려고.
괜찮아, 일반 공격이야. 가자. 안 돼, 저 새끼 때려!
이 자식 어디서 훔치려고!
회복!
아!
어? 때려, 때려, 때려! 난 꽂고 있을게. 음... 깡.
남봉꾼. 남봉꾼.
남봉꾼!
아이고, 힘들다.
어?
어.
야, 빨리 죽여! 어.
양.
개 힘드네. 야, 또 왔다.
끌고 왔다.
어차!
양.
레벨업이라니.
야, meteor 쏠 수 있어, meteor. 어, 도둑이다.
야, 나 화살 쓸 수 있다.
도둑이다.
도둑이야!
도로보다.
파이어!
도둑이다.
도둑 한 마리 더 왔어.
이 자식!
진짜 감칠맛 나게 쫓아가는.
<laughs> 이 자식!
<laughs> 장작대기 뭐?
<laughs> 아.
헛!
어, 기력 없어.
찍! 찍! 발차기! 찍! 찍! 발차기! 찍!
<laughs>
찍!
더,
발차기! 찍! 찍! 찍!
더럽잖아.
발차기! 찍! 어! 기력 다 떨어져 빨리 때려!
나 하나 보느라고 계속 잡아줘.
<laughs>
<laughs> 반면에 나 아무것도 안 해. <laughs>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어, 나
어그로킹 뭐? 찍! 찍! 발차기! 찍! 아, 개짜증 날 것 같아.
어, 나 불가항력이야.
가자! 간다! 찍!
밀어!
찍!
밀라고!
간다.
미친?
밀라고!
찍! 찍! 발차기! 찍! 찍! 어?
잘 가. 잘.
응.
물이 나서 밀라고 한 거야.
야, 나,
우리,
어쩐지 때 당황해 하더라. 어.
깃, 깃발 어디?
나, 나 깃발 좀 꽂으러 간다.
야, 야, 우리 집 쪽으로 한 놈 간다!
이미 다 털렸다, 털릴 거.
찍, 찍, 발차기, 찍, 찍, 발차기, 찍, 찍, 찍,
아흐.
잠깐만, 이 새끼 못이잖아.
발차기, 찍!
찍! <laughs> 죽였다.
여기 어디 제리 있나요? 톰 두고 제리만 왔어. <laughs>
누가 깃발 좀 꽂아줘요.
찍! 찍! 아, 씨발.
여기 무슨 쥐 있어?
올해가 어, 오왔다네.
어? 어?
패배라고?
아, 깃발!
와, 백도킹한테 졌어.
근데 승주이는 굳이 그 쓰레기 기사를 쓰네. 나처럼 내, 내가 쓰고 있는 거 써. 되게 재밌어.
근데 그거 알아?
승범아,
상대도 쓰레기 기사가 있다는 거?
<laughs>
승범아. 이 기사란 직업은 꿈과 희망을 담은 직업이야.
응?
백도를 깔 수 있지.
아니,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닌 적 백도를 깔 수 있지.
아무것도 아닌 느낌은 들지만 그럴 거면은 처음부터 어쌔신을 고르지 그랬니?
아니야. 기사여야 의미가 있어.
어째서?
어느샌가 장식품같이 서있던 기사가 어느샌가 사라져 깃발을 들고.
아이,
그 깃발을 들고 있는 거야말로 장식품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야. 너는 변태의 마음을 몰라.
띠용. 괜찮아.
난 또 놀아야지. 사람 잡으면서.
나도 사람만 잡고 다니잖아. 지금 사실상 백도킹 한 명.
<clears throat> 원탁의 기사. 간다! 응? 난 바이킹인데?
가자.
<laughs>
띠용.
바, 바이킹도 북유럽 신화니까 괜찮아?
아, 그런가? 그럼 난 도르렉! <laughs>
잘 쓸게.
조져.
<coughs> 잘 쓸게.
이야!
<laughs> 열심히 싸워봐. 알랄라.
상대 팀 킬 개 잘한다.
멋있잖아.
멋있잖아.
제일 안쪽에 있는 거부터 넣기로 했습니다.
상대 닌자, 상대 어쌔신 그 뭐라 해야 되지? 진짜 팀 킬 잘한다.
얘들아, 시야가 넓어졌어. 미니맵 보면서 싸워.
화득! 이 깃발은 이제 제 겁니다.
야, 나 지금 두, 두 명에서 우리 네 명 잡고 있거든?
제 마음대로 할 겁니다. <laughs> 깃발 가유.
깃발 가유. 벌써 두 개.
우리 둘이서 네 명 잡고 있어. 개쩔어. <laughs>
스, 스고이. 스고 스기르.
스코이.
호연아, 더, 더 잘 살아남, 더 잘 살아남게 해줄게.
야, 위, 위에 두 명 또 올라간다. 위에 두 명 간다. 아래쪽 조심해.
빨리 검에다 꽂아!
야.
찍, 찍.
양, 푸슉. 이조왕.
<laughs> 또잉?
<laughs> 아항.
헛.
양.
어, 발차기.
<laughs>
저 새끼, 저 새끼 잡아.
야.
난 너가 일로 올 줄 알았다.
그럼 나 이거 뽑아야지.
안돼, 내 건데!
안돼, 새끼 잡아.
승범, 승범.
아이?
앞으로 밀 때 이쪽으로 밀어.
발차기.
밀 때는 이쪽으로 밀어.
에, 그러고 싶어도 이쪽에 없으니까.
아니야, 저 방패 쪽에서 대기 타면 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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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독지르기. 전설적인 존재. 크흐.
야, 잠깐만, 얘네 왜 이렇게 못해? 벌써 한
얘네
잠깐, 나,
명 처리.
개 못해.
나 너 밀고 싶어.
나 너희한테 갈게.
아씨, 병 뭐야, 이거? 아, 병 뭐야?
<coughs> 안, 안 와도 될 것 같아.
병 뭐야, 이거?
야, 닌, 닌자의 피해복 재료로 쓰는데, 적을? <laughs> 피해복 재료로 쓰는데, 쟤?
온다, 온다.
어, 승리 타이머 칠 초.
오 초, 초, 삼 초, 이 초!
양! 이겼어.
얘네 뭐야?
Well done.
개 못해.
<laughs>
세 개 다 올라왔어, 뭐야.
뭐야, 저거.
Well done.
웰던으로 구워주세요.